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대구 수성구 관할인 고산 매호 경부선 철도가 스쳐 지나가는 그 교각 아래에 자그마한 꽃동산을 만들어 놓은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은 고수부지인데 사방 이쪽에는 경부선 철로가 있고 이쪽에는 안심으로 가는 강변도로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약 20여 종에 달하는 그런 꽃들을 심어놨죠. 그 중에는 장미도 있고 또 우리가 흔히 야생화라고 이야기하는 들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꽃들이 아름답게 펴 있죠. 오늘 비가 부슬부슬 옵니다마는 비를 머금고 있는 모습이 더욱더 앙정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이곳에는 2년 전에 이렇게 작은 그 삼지 공원에 꽃동산을 만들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이곳 그 관리인으로부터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또 여기에는요, 야외에 이렇게 전시해 둔 꽃 외에도 여러분 앞에 보시면 온상 같은 게 보입니다. 거기에 들어서면은요, 그 안에는 실내 수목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꽃들뿐만 아니라 조경, 그리고 작은 개울, 그리고 새들도 있고 물고기들도 있고 여러 수종들이 가꾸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은요, 마치 우리가 삼국사기에 보면은 설총편에 화왕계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화왕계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설총 선생이 신라 신문왕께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그 신문왕이 상당히 그 여러 가지 고민도 많고 트라우마도 많은 상태에서 설총을 불렀죠. 그 당시 한림학사인 설총을 불러서 내가 이렇게 무료하니까 당신은 많은 것을 듣고 또 많은 공부를 하기 때문에 세상살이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나에게 해주시오 라고 청했다고 합니다. 그러할 때 문득 이 설총 선생이 꽃을 비유한 가전소설이죠. 그런 형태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장미와 백두홍입니다. 장미란 것은 아주 화려한 꽃이지 않습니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장미가 얼마나 많습니까? 수종이 여러 10가지도 넘은 것 같습니다. 색깔 빨간 거, 분홍, 흰 거, 노란 많은데 이 장미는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런데 장미는 뭐가 있습니까? 여기 한번 보십시오. 가시가 전부 이렇게 달려 있지 않습니까? 크고 작은 가시가 있죠. 자칫 손을 잘못 닿기라도 하면은 금방 찔려서 피가 납니다. 그런데 백두옹은 뭡니까? 고개 숙인 할미꽃이라는 것이죠. 이 꽃은 활짝 피도 얼굴을 그 세인들한테 보여주지 못합니다. 항상 얼굴은 숙인 채로 이렇게 굽어져 있죠. 얼핏 보면 꽃 생김새는 또 튜립 같은 그런 형태인데 꽃 잎에는 뭐 뒤에는 보면 토끼 귀에 털처럼 이래 뽀송뽀송 털이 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안쪽에는 아주 진한 검붉은 색의 꽃잎에 그 안 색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이 백두옹은 우리 설화에는 할머니 또 노파 늙은 이를 상징하거든요. 그런데 이 백두옹과 장미를 가지고 왕이 선택하는 것. 뭐 왕은 처음은 어느 왕이라도 화려하고 아름답고 우선 보기 좋은 아마 장미를 선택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장미에는 가시가 있다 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백두옹, 그 할미꽃은 소박하고 모든 것을 희생하고 자기를 낮추고 이래 하는데 상대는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결국 왕이 나도 장미를 선택하겠다고 이야기했는데 이어지는 설총 선생의 설명을 듣고 왕은 무릎을 치면서 맞다, 그대의 말이 맞다 하고 탄복을 했다 합니다. 그래서 왕은 마지막으로 할미꽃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설총 선생에게 그것을 나에게 이야기만 하지 말고 글로 써서 후대의 왕에게 계로 삼도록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했죠. 그러니까 설총 선생이 그것을 글로 적어서 내었다 하는 그런 기록이 삼국사기 설총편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설총 선생이 그때 적어놓은 그 글이 바로 화왕계다. 그러니까 꽃왕을 가지고 하나의 계유를 삼도록 했다 하는 그런 내용의 글이 삼국사기에 실어져 있죠. 문득 이곳에 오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보면은 조경도 참 잘 해놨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작은 오솔길, 작은 또 연못, 또 작은 그 물 흐르는 그런 계곡, 또 도랑, 얼핏 보니까 퐁당퐁당 돌을 던져라, 누나 몰래 돌을 던져라 하는 그런 우리 동요가 있듯이 그런 생각도 여기 나고, 여기 오면 온갖 상상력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일대는요, 애환이 있습니다. 예, 그리 멀지 않은 그런 그 앞전의 이야기입니다만은 경부선에서 역사 추돌 사고가 나서 여기 엄청난 그 인명사고가 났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지나치는 사람들은 이 길을 걷기를 꺼려하는데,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하는지 그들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꽃동산을 만드는지 그 깊은 속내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여기에다가 그 아름다운 꽃들, 갖가지 아름다운 꽃과 저 큰 그 온상 속에는 수목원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대구 근교뿐만 아니라 인근의 경산, 또 다른 지방 사람들까지도 공휴일이니까 차를 타고 와서 잠깐 쉬었다가 가고, 여기 보면 저쪽에 보십시오. 저기 보면은 작은 카페처럼 그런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은요, 사용료도 받지 않고 거기에는 물건은 팔지 않습니다. 다만 오시는 분들이 자기가 준비해 온 차라든지 또 김밥이라든지 등등을 가져오면 여기서 먹어가면서 휴식을 취하면서 꽃들과 이야기하고 또 가족들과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어떤 무료함들을 달래기도 하고 새로운 각오를 갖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꽃은 정말 아름답고 또 꽃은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상상하게 하고 또 많은 이야기를 하도록 해주고 또 이 꽃들 자체에서 여러 가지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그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하나의 그 작은 아이디어 같은데 효과는 큰 효과를 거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일대에 와서 구경하고 있는 분은 비가 나래도 우산도 서지 않고 비를 맞으면서 우수에 젖어서 가족들과 함께 걸으며 이야기도 하고 또 연인들끼리 걸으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눈다는 것이죠. 그러한 걸 볼 때 저는 사실 느낀 바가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있으면 그리 멀지 않은 곳이니까 잠깐 들려서 한 30여 분 쉬어가는 데는 이 이상 더 훌륭한 공간은 찾지 못할 것이다. 또 찾을 수도 없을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하면서 이 자리를 떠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